그 몸 안에 이제 암과의 전쟁이죠. 싸움이죠. 그렇죠? 그러려면 암세포가 적을 알아야죠. 암세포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죠. 제일 처음 뭘 알아야 돼요? 적을 알아야 돼요. 암세포를 알아야죠. 두 번째는 암세포를 그 방법을, 방법을 내가 뭘 가지고 어떤 방법을 할 거냐, 그런 걸 알아야죠. 그렇죠? 그래서 그 방법으로 해야죠. 해서 없애야죠. 그게 우리 암치료 전략이죠. 암과의 싸움. 그럼 이제 수정, 정자, 난자, 수정 한 개의 세포에서 태어날 때 몇 조예요? 이십이 조 세포로 증식되고 백 종류로 나누어지고 간, 폐 나누어지고 한 개의 세포에서 성인이 되면 육십 조 세포로 증식이 됩니다. 증식이 돼요. 세포수가 증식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 안에 그 증식, 분화, 죽음, 그리고 증식됐다가 우리 사람하고 똑같아요. 사람이 살다가 노화되면 어떻게 돼요? 죽죠. 우리 몸 안에 세포도 탄생돼서 성장하고 살다가 노화된 세포는 죽고, 그리고 우리 몸 안에서도 육십 조 세포에서 매일 사백억에서 칠백억 개의 세포가 태어나고 죽고 순환 과정이 일어납니다. 일어나요. 그럼 자, 이제 암세포를 먼저 알아야겠죠. 바로 증식, 분화, 죽음 세 가지를 조절하는 것이 세포 핵 속의 유전자입니다. 유전자예요. 핵 속에 유전자란 게 있어요. 그 유전자에 의해서 그럼 우리 몸 속에서 그 증식 세 가지 뭐죠? 하나는 증식, 분화, 몇 가지로 나누어지는 거, 백 종류 나누어지는 게 분화, 그 다음에 죽음. 세 가지를 누가 조절한다? 유전자가 조절한다. 암세포가 되면, 네? 첫째, 증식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덩어리가 어떻게 자꾸 커지죠. 증식된다는 거는 뭐, 뭐가 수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암세포 숫자가 증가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둘째는 분화. 예? 우리가 이제 처음에 만들어질 때 간세포를 대잖아요. 그건 다른 데로 절대 못 갑니다. 한번 가면 끝나요. 근데 암세포가 되면 전이란 거 있죠. 그게 뭡니까?
아,
다른 장기로 이동해 가는 거죠. 그 우리 몸에는 원래 유전자가 전이가 안 되게 막는 유전자가 있어요. 유전자에 의해서 전이가 막아지는데 그거까지 아세요. 전이도 그러면 조절하는 것이 유전자입니다. 세 번째, 암세포가 되면 죽지를 않아요. 그래서 뭐라 그러면 그걸 불멸화라 그래요. 불멸화. 그럼 불멸화되는 거, 왜 죽어야 될 세포가 안 죽, 그 죽어야 될 세포를 죽게 하는 과정도 유전자가 조절합니다. 그러면 암세포는 죽어야 될 세포가 죽지 않고 계속 살아있는 거죠. 그러면 뭐가 주-, 그 죽어야 되는 과정도 조절을 누가 한다 그랬어요? 유전자가 한다 그랬죠.
유전자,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바뀌면 세 가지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제일 처음 뭐 조절이 안 돼요? 증식.
증식, 분화, 분화,
둘째는 저, 분화. 그 쉽게 말하면 전이. 세 번째는 죽음.
음,
조절이 안 되고 계속 증식하는 것이 암세포예요. 그럼 그 세 가지를 뭐가 조절한다 이거예요?
유전자,
유전자가 한단 말이에요. 결국은 암은 증식, 분화, 죽음을 조절하는 뭐가 고장난 거?
유전자가 고장, 고장,
유전자가 우리가 의학 용어로는 mutation, 변이라 그래요. 그게 잘못된 것이 암세포입니다. 이제 암세포 알겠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하면 암세포를 다스리는 거. 그렇죠? 아까 조금 전에 그, 조금 전에 그 무슨 화학요법제, 항암제라 그러죠. 그래, 항암제는 지금 이제 이름이 잘못됐다. 항암제가 아니고 항증식제다. 항증식제다. 항증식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아, 증식,
세포 증식을 막는 건데 지금 나와 있는 항암제는 비선택적입니다. 우리 몸 안에서 들어가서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증식을 막으면 되는데 이거는 비선택적이란 말은 몸 안에 모든 성장하는 세포 다 성장을 막는다는 얘기예요. 항증식제입니다. 그러니까 화학요법제로 증식, 암세포 증식을 막을 때는 뭐예요? 아까 우리 몸에 몇백억 개, 사백억에서 칠백억 개의 머리털, 장점막, 골수, 면역계 그 증식도 같이 막아진다. 부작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유방암, 보통 유방암의 평균, 아까 자궁내막암, 네? 이런 데는 그 다음에 그 암의 평균적으로 화학요법제가 효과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있어요. 그리고 삼, 처음부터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듣는 사람도 차츰 내성이 생겨요. 그래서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지나면 내성이 생깁니다. 알겠어요? 여기서 우리 그 암 환자들이 참 이제 여기서 내가 숙제를 질문을 할게요. 화학요법제는 우선 뭐다? 효과가 항 증식, 세포 증식을 막는다.
증식제.
비선택적이다. 암세포 증식을 막는 효과가 있다면 뭐가 많아야 돼요?
면역. 저 부작용, 부작용, 부작용이 아주 좋은 거예요?
부작용이 많아야죠. 많아야죠. 그렇죠. 부자, 세포, 정상세포 증식을 막는다는 거는 막아지면 부작용도 많죠. 어떤 분은 참 나는 화학요법제 맞아도 항암제 아무 부작용 없다는 사람은 뭐도 없다는 뜻이에요.
효과도 효과도 없다는 거예요.
효과도 없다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네.
그러면 부작용이 많은 사람은 효과가 많아요. 자기가 듣나 안 듣나.
음, 네.
우리 그 화학요법제가 들어가면 암세포 내로, 세포 내로 들어가면 그 독성 물질이잖아요. 우리 몸에는 방어물질. 그래서 쉽게 얘기할 때 술 있죠. 술을 먹어도 금방 취하는 사람 있죠. 해독 기능이 떨어진 사람.
네.
근데 많이 먹어도 안 취하는 사람 있죠. 그 해독, 약물 독성, 유전자가 열세 배까지 차이 나요.
음.
그래서 약발이 전혀 안 받는 사람은 항암제 효과 없어요. 술 먹어도 안 취하는 사람은 약발 항암제 효과가 없어요. 알겠어요?
그럼 부작용이 많아야지 더 효과가 있- 나타나는, 나타나고 있다는 뜻인가요, 그러면?
응. 많죠. 그러니까 이해 안 돼요?
음, 지금 그러니까.
세포 증식을 막으니까 네, 부작용이 많아야 효과도 있어요.
음,
그런데 그게 문제는 그래서 처음부터 듣는 사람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음,
무슨 기능 때문에?
부작용, 부작용, 독 때문에.
해독 기능 때문에. 그래서 해독 기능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네.
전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화학요법제는 증식을 막는 거다.
네.
그렇죠?
네.
증식을 막는데, 그래 우리 몸에 아까 몇백억 개가 매일 만들어지고 죽고 해요. 사백억에서 칠백억 개.
사백에서 칠백.
그러면 그런데 그거 만들어지는 것이 어디서 만들어져요? 조직의 줄기세포에서. 그 쉽게 이야기해서 잡초의 뿌리에서 위에 자르면 계속 새싹이 돋아나죠. 그렇죠. 뿌리에서. 뿌리에서 그게 이제 우리 몸 안에는 줄기세포입니다. 그럼 암 덩어리면 그래서 잡초의 줄기 잎이 성장하는 암세포고, 가만히 성장 안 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위에 게 잘라지면 다시 싹을 내는 게 뿌리입니다. 우리 몸속에서는 암 줄기세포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항암제, 화학요법제, 그러니까 화학요법, 항암제, 방사선 표적치료제는, 표적치료제는 유방암의 헐투일 때 허셉틴 있죠. 성장을 촉진하는 헐투란 유전자를 차단하는 거예요. 표적치료제는
표적치료제는 차단법이라는
성장을 막는 거예요. 유전자적으로. 그냥 세포 주기를 막아서 막는 게 항암 화학요법제고, 표적치료제는 성장을 촉진하는 유전자를 차단해서 성장을 막는 게 표적치료제예요. 표적치료제 효과 이제 알겠어요? 네. 그러면 지금 방사선도 성장하는 세포를 성장을 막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화학요법제, 표적치료제, 방사선 듣는 사람은 무슨 세포는 없어져요. 성장하는 암세포는 없어지지만 뭐는 남아있어요.
줄기세포.
줄기세포 남아있다면 그건 그런 요법에 전혀 성장을 안 하고 있으니까 죽지 않고 남아있다가.